과거의 오늘에는 과연 어떤 특별한 일이 있었을까요? 그날의 오늘은 시월 삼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 년 시월 삼일 독일 민주공화국에 속하던 주들이 독일 연방공화국에 가입을 함으로써 사실상 사십일 년간 분단되어 있던 독일의 재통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이 통일은 하나의 오보에서부터 시작되었는데 천구백팔십구 년 십일월 구일 동독 정부의 대변인인 샤보프스키가 동독 국민들이 베를린 장벽을 포함한 모든 국경 출입소에서 출국이 인정된다며 그것도 즉시 지체 없이 발효된다는 발표를 해버렸고, 이를 취재하던 이탈리아의 기자 리카르도 에르만이 독일어를 잘못 해석하여 개방을 철거라고 오인, 국경을 개방한다는 내용을 베를린 장벽을 즉시 철거한다 라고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안 그래도 통일을 갈망하던 시민들은 이에 환호했고 장벽으로 몰려든 군중의 힘에 의해 장벽이 무너졌습니다. 이후 통일을 향한 물결이 이어졌고 동독 지역의 다섯 개 주가 독일 연방공화국에 가입하는 방식으로 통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삼일 소말리아의 수도 모가디슈에서 미군과 소말리아 민병대와의 전투가 있었습니다. 당시 소말리아의 상황은 천구백육십구 년에 군부 쿠데타를 일으킨 시아드 바레가 나라를 장악해오다가 그의 폭정에 못 이겨 모하메드 파라 아이디드를 중심으로 한 혁명 세력이 천구백구십 년에 시아드 바레 정권을 끌어내렸습니다. 그러나 이후 혁명에 가담한 새 세력이 내분을 일으키며 내전이 발발하게 되었습니다. 시아드 바레 정권 때 소말리아와 연을 가지게 된 미국을 필두로 유엔 평화유지군이 편성되었으나 작전은 번번이 실패하였습니다. 특히 시월 삼일 전투엔 미국 최고의 부대인 델타포스, 레인저, 제백육십 특수작전 항공연대가 참여하였지만 작전은 실패하였습니다. 영화 블랙호크 다운은 이 모가디슈 전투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 시월 삼일 영국 최초의 핵실험이 성공하였습니다. 영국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핵개발을 시도한 나라 중 하나였지만 핵실험의 주요 관계자가 미국으로 넘어가 미국의 핵실험 성공에 관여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은 하이드파크 협정을 근거로 핵무기 관련 기술의 지원을 미국에 요청하였으나 미국은 맥마흔 법안을 발효하여 핵물질 및 핵기술의 국외 이전을 금지하였습니다. 이에 영국은 차선책으로 원자력 연구기관을 설립하여 독자적인 핵무기 연구를 시작하였고, 호주와의 협력으로 호주의 몬테벨로 섬에서 원자폭탄 실험에 성공하며 실험명 허리케인 작전을 완수하였습니다. 이로써 영국은 세계 세 번째 핵보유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신가요? 의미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다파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